<clears throat> 선물이 아니라 마진이겠죠, 마진. 근데 이제 번역, 번역을 전부 다 이제 마진을 선물이라고 이렇게 해놔가지고 헷갈리는데, 하여튼 코인 마진 선물은 아, 참 진짜 몇 번을 설명을 해도 참 난감한데, 예, 잘 들어봐요. 현물하고, 예, 현물하고 이게 원래 마진이에요, 마진. 선물로 표현되어 있는데 마진, 예? 이게 두 개를 잘 비교해봐요. 비트가 있어요. 비트가 지금 이제 우리 돈으로 지금 얼마야? 오천삼백만 원이잖아요. 오천삼백, 오천삼백칠십사만 원 이렇게 가잖아요. 일, 일, 일 비트, 예? 일 비트를 현물로 매수하려면 우리 돈으로 오천삼백칠십사만 원 들어가죠. 예? 오천삼백칠십사만 원 들어가잖아요. 현물 비트코인 일 비트를 매수하려면 오천삼백칠십사만 원 들어가죠. 근데 이 마진은 있잖아요. 배수, 이 오천삼백칠십사만 원을 주는 게 아니라 오천삼백칠십사만 원짜리 이 비트 일 비트를 매수하는데 배율을 적용해서 하는데 증거금이라는 걸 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열 배, 만약에 열 배 이렇게 하면 오천삼백칠십사만 원을 사만 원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십분의 일, 오, 오백삼십칠만 사천 원, 오백삼십칠만 원을 가지고 일 비트를 살 수 있어요. 그게 열 배예요. 그럼 백 배면, 백 배라는, 백 배면 오십삼만 칠천 원을 가지고서는 일 비트를 살 수 있어요. 롱이 롱. 사는 거니까 매수잖아요. 롱. 응? 이해했어요? 응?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?
요, 요거를 증거금이라고 얘기한다고. 증거금. 이 배수라는 거 몇 배 몇 배 이런 거는 매수해가지고 몇 배를 먹는 개념이 아니라, 어? 증거금을 이 배수만큼 적게 되는 개념이에요. 열 배 그러면 오천삼백칠십사만 원을 주고 일 비트를 사야 되는데 열 배니까 오백삼십칠만 원밖에 안, 안 주는 거야. 이걸 증거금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백 배 그러면 일 비트 사는데 오십삼만 칠천 원밖에 안 들어가요. 그게 백 배야. 일 비트를 매수하는데. 그게 마진이야. 근데 이상하게 우리나라에서 번역을 선물이라고 해놨단 말이에요. 근데 정확한 개념은 선물이 아니에요. 그, 그게 현물 매매를, 현물 매매를 공매수 또는 공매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마진이라는 게 위로 가는 것을 공매수 이런 방법으로 공매수 또는 밑으로 내려가는 것을 숏이라고 얘기하는데 공매도예요. 공매도. 주식시장에서 공매수, 공매도 그, 그것을 마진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이상하게 번역을 선물이라고 해놔가지고 더 헷갈리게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. 정확한 개념의 선물하고 마진하고는 달라요. 근데 여기저기 번역을 이상하게 선물이라고 해놓으니까는 전부 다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. 그렇죠. 백 배 그러면 응? 오천삼백, 오천삼백칠십만 원짜리를 백 배로 하면 오십삼만 원 대놨어요. 증거금을. 뒤로 일 퍼센트만 밀려도 오십삼만 원 증거금만큼 그 포지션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, 어, 일 비트 오천삼백만 원짜리를 공매수 롱을 들어갔는데 뒤로 일 퍼센트 밀려버려. 그럼 증거금 오십삼만 원 날아가는 거예요. 그게. 그만큼 리스크가 크, 리스크가 크다라는 것은 증거금을 조금밖에 안 됐잖아요. 그럼 그 증거금 된 만큼만 본인이 그 리스크를 감당하는 개념이죠. 그렇죠. 만약에 숏을 들어갔는데 위로, 어? 오십, 그러니까 뭐, 뭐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이렇게 따지지 말고 내 증거금을 오십삼만 원 됐는데 손실이 일 비트가 움직이잖아요. 큰 거 오천삼백만 원짜리가 움직이는 거예요. 그게 오천삼백만 원짜리가 위로 일 퍼센트 아래로 뭐 몇 프로가 움직이든 간에 손실이 오십삼만 원 범위 내에서만 그 포지션을 유지시켜 주는 거죠. 오십삼만 원 됐는데 손실이 백만 원 나. 그거 포지션이 어떻게 유지가 돼? 안 되지. 강제 청산 되는 거죠. 그러니까.
일 비트를 오십삼만 원 주고선 샀는데, 또는 거꾸로 숏을, 숏을 들어갔는데 손실이 그 범위 안에서만 그 마진 포지션이 유지가 되는 거죠. 그런데 만약에 반대로 그 방향이 맞았어요. 오십삼만 원 주고 일 비트 오천삼백만 원짜리를 샀는데 어, 일 퍼센트 올라가. 그럼 오십삼만 원 수-, 뭐 수익이 나잖아요. 그럼 수익률이 어떻게 되겠어? 백 퍼센트 나죠? <laughs> 한 백만 원 올라가. 그러면 이백 퍼센트 나죠. 돈으로 따졌을 때는, 어? 돈으로 따졌을 때는 오십만 원, 뭐 백만 원 수익 이렇게 되죠. 수익률이 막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나니까 엄청난 수익이 난 것 같은데, 결과적으로 봤을 때 수익금, 돈은, 돈의 사이즈를 봐야죠. 수익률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. 그만큼 증거금에 따르는 수익금 발생이 몇, 몇 퍼센트냐 그것만 나와, 그것을 따져보는 거기 때문에 오십삼만 원 증거금 대놓고서는 만약에 비트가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올라가 봐요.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 나와요. 그 이백 퍼센트를 돈으로 환산해 보면 증거금 오십삼만 원을 가지고서는 오십삼만 원 먹고 뭐 한 이백 퍼센트 올라가면 한 백, 백만 원 먹고 뭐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수익금이 중요한 거지 마진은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수익률은 증거금을 적게 되면 수-, 조금만 움직여도 수익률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하죠. 예. 근데 뭐 마진 뭐 백 퍼센트 먹었다 막 이렇게 막 채팅 올라오잖아요. 그럼 만 원, 십만 원 가지고 백 퍼센트 먹으면 뭐해? 이십만 원? <laughs> 십만 원? <laughs> 수익률은 의미 없어요. 배율이 높으면, 배율이 높으면 수수료가 높은 게 아니라고. 배율이 높으면 수수료가 높은 개념이 아니라 큰 건 오천삼백만 원짜리를 매수하고 공매수하고 공매도를 하는데 오천삼백만 원어치 비트를 샀는데 수수료가 그만큼 많이 나가지. 어? 백 배로 했다고 수수료를 더 많은 게, 많이 내는 개념이 아니고, 어? 그 거래한 그 계약, 계약이 천, 천 장, 천 계약 일 비트면 오천삼백만 원의 비트를 매수하고 매도했으니까 수수료가 지정가 영 점 영이, 뭐 영 점 영삼, 뭐 영 점 영육, 뭐 그거에 따르는 오천삼백만 원에 영 점 영삼, 영 점 영육, 뭐 영 점 영이 그거를 곱하다 보니까 내 증거금은 오십몇만 원 됐는데 수수료가 많이 나왔다. 당연히 나오지. 오천삼백만 원짜리를 거래했는데 수수료가 많이 나오지. 부동산 우리 아파트 거래할 때요, 십억, 십억 단위, 뭐, 뭐, 십오억, 이십억짜리 집을 샀다 팔았다 하면 부동산, 어, 그 중개소에다가 수수료 내는 거 영 점 영, 영 점 구 퍼센트 뭐 그거 엄청나잖아요. 똑같은 거요. 거래, 거래 건이 큰데 당연히 수수료가 크게 나오지. 그러니까 이해하지 못하면 하지 마. <laughs>